헤이. 헤이. 관심을 가지는군. 아이고, 아이고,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헤이. 어이? 헤이. 헤이. 자, 찐아, 받아. 헤이. 이 지지. 먹으면 안 돼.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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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산 신발보다 이것이 더 관심 있다. 싫어, 싫어. 에띠, 에띠. 어? 들어가.
먹으면 안 돼. 밀어버리네. 이거 이제 치운다. 엄마 이거 치운다 이제. 이거 치운다 이제. 박스 닫았다. 이제 없다. 오, 열었어. 끝. 이제 엄마 이거 치운다. 이제 안 놀 거지? 응? 찐이 이제 안 놀 거지? 다 놀았지? 아니야? 아니야? 조금 열어줄까? 응?
정말. 어, 우리 찐이 어디 갔지? 우리 찐이, 우리 찐이 어디 갔지? 찐이 숨었어. 아이고, 안 보인다. 아이고, 안 보여. 아이고, 세상에 하나도 안 보이네, 우리 찐이. 아이고, 우리 찐이 안 보인다. 아우, 우리 찐이 잘 숨었네. 응? 완벽하네. 엉덩이 다 보이고. 응? 아, 미치겠다. 응? 까꿍? 응. 응? 왜 이렇게 잘 숨었어? 이야, 완벽하다, 완벽해. 아! 아이, 아프잖아. 또 강아지야. 여보세요. 피니딩. 그 녀석. 그 녀석. 그 녀석이 왔다. 산아, 찐이 여기 있어. 산, 찐이 여기 있다고. 관심이 없다.
가나? 이제 다 놀았나? 다 놀았죠요? 응? 다 놀았죠요? 이제 그만 놀까? 더 놀 거야? 응? 자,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해야지. 응? 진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되게 좋나 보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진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재밌었죠요? 응? 아니야? 안녕. 시청자 여러분 안녕. 재밌었어요. 안녕. 바이바이. 진아. 진아. 안녕히 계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공유하기. 그렇다. 당겨주세요. 해줘. 당겨주세요. 진짜 안녕히 계세요.